과민성 대장증후군은 배변과 관련된 기능에 문제가 생기는 증후군의 하나입니다. 배변과 관련하여 배가 아프거나 가스가 차거나 설사를 하거나 변비가 생기거나 하는 다양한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사람마다 증상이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다른 특별한 질환 없이 배변과 관련되어 불편함을 느낀다면 대체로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 진단을 위한 검사는 없습니다. 오히려 대변과 관련된 소화기 검사 일체에서 아무런 병이 나오지 않았을 때 과민성 대장증후군으로 진단할 수 있게 됩니다. 원인 불명이라고는 하지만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스트레스와 생활습관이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소화기에 가하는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습관이 좋아진다면 치료가 된다는 거죠. 한의원에서는 침이나 한약 치료를 통해 스트레스가 몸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고 편안함을 되찾도록 도와줍니다. 복통, 설사, 변비 같은 직접적인 증상도 케어해주면서요. 선인장이 생각하는 한의학은 당장의 증상만을 치료하지 않고 체질의 개선을 통해 장기적으로 건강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도 한의학적 치료로 증상 케어와 함께 체질 개선을 통해서 스트레스와 예민한 소화기를 안정시켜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치료가 잘 안되고 있다면 체질 개선을 위한 한방치료도 한번 고려해보시면 좋겠네요. 치료는 사람마다 천차만별로 진행됩니다. 스트레스에 노출된 시간과 강도, 성향, 생활환경, 정신상태 이런 것들에 많은 영향을 받거든요. 치료가 되었다가도 재발되는 경우도 많아서 당뇨처럼 오랫동안 관리하는 병이라고 생각해주세요. 가장 좋은 것은 역시 스트레스를 받지 않거나 잘 해소해주는 것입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하고요. 하고 싶은 말도 하시고 원하는 삶을 사시는 게 좋습니다. 평소에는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특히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주 굶거나 과식을 하는 건 매우 좋지 않아요. 자극적인 음식, 술, 담배 이런 건 피해야 하는 건 말해봐야 입만 아프겠죠? 어떤 상황에서 문제가 생기는지 환자들 스스로 잘 아는 경우가 많아요. 심리적인 영향이 굉장히 큰 병이기 때문에 심리상담, 인지치료, 행동치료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본인의 인식을 바꾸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분들 치료할 때 상담에 충분한 시간을 투자해서 심리적인 부분에 도움을 드리면 더 잘 치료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치료도 좋겠지만 스트레스 원인을 제거하고 마음이 편해지는 방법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